0%대 무이자까지 가능한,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안녕하십니까. 네, 동성모터스 미소남 최현창 매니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정말 좋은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드디어 에이스맨이 출시됐습니다. 에이스맨 같은 경우에는 순수 전기차 모델로서 컨트리맨은 좀 크고 3도어는 조금 작다 하시는 분들께 정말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모델입니다. 이제 순수 전기차 모델로 나온 거기 때문에 또 많은 분들한테 또 새로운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또 에이스맨에 대해서 소개를 드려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전면부를 보시면은 전면부는 전체적으로 좀 이런 느낌이에요. 3도어랑 컨트리맨을 반반 섞어놨다. 저는 좀 그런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각이 많이 져 있는 디자인이에요. 원래 미니 하면은 좀 동그란 이미지의 헤드라이트가 항상 들어갔는데 이 에이스맨에는 컨트리맨과 비슷한 이런 각이 진 디자인이 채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세 가지의 시그니처 라이트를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을 처음에 출고하실 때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 이거 어떻게 설정하느냐. 제가 직접 설정을 많이 해드리는데 많이들 만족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로고와 그릴을 보시면은 vibrant silver 색상이 들어가 있어서 조금 더 고급스러우면서 조금 더 포인트가 되는 그런 색상이 되겠습니다. 앞에 그릴에도 보시면 전기차 특유의 그릴입니다. 내연기관 같은 경우에는 그릴에 구멍이 나 있어서 이제 엔진 열을 좀 식히기 위한 그런 기능이 있었다면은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좀 엔진 열을 식힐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좀 막혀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미니멀하면서도 깔끔한 디자인이 들어갔습니다. 네, 그리고 측면부에서 제일 첫 번째로 보실 부분은 이제 또 휠입니다. 자동차의 다리라고 할 수 있죠. 휠 부분은 이제 19인치 경량 알로이 휠이 들어갔어요. 그리고 친환경 전기차에 맞게 재활용 소재가 들어감으로 해서 확실히 친환경적인 부분도 많이 챙겼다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위에 패널을 보시면은 이렇게 조금 더 각이 져 있는 디자인이 들어가게 되었어요. 원래 기존 미니 차량에서는 전부 다 이렇게 둥글게 디자인이 되어 있었는데 이번 에이스맨부터는 이렇게 좀 더 각이 져 있어서 좀 더 타이어가 더 커 보이는 그런 또 디자인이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왜 이런 플라스틱이 들어가 있냐 하는데, 이 플라스틱 같은 경우는 강화 플라스틱으로서
경미하게 사고가 났을 경우에 이 부분에 끓김이 생기거나 했을 때,
이 부분만 딱 교체를 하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이런 패널, 이런 판이 아니기 때문에 수리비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합리적으로 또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포인트들이 있죠. 항상 미니는 여기에도 보시면 요 미니라는 로고가 이렇게 들어가게 돼 있는데, 처음에는 이게 뭔가 했었어요. 근데 딱 보니까 너무 좀 귀엽게 들어가 있네요. 딱 미니. 그리고 전체적인 측면 디자인을 보시면은 검은색으로 루프와 사이드 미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또 루프 같은 경우에 옆에서 보셨을 때 위에서부터 아래로 떨어지는 디자인이 들어가 있고 조금 더 길게 설계되어 있어요. 그래서 옆모습을 보셨을 때 조금 더 커 보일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 들어가게 되었어요. 도어 캐치 같은 경우에도 내장형으로 되어 있어서 미니가 원래 좀 달리는 차다 보니까 좀 이런 바람의 저항, 뭐 aerodynamic이라고 하죠. 그런 부분까지 좀 세심하게 신경을 쓴 모습이네요. 그러면 후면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후면부를 보시면은 이제 에이스맨이라는 여기 레터링이 또 딱 박혀 있어요. 뒤에서 보셨을 때 에이스맨이란 걸 누가 봐도 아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노란색으로, 원래는 내연기관 같은 경우에는 빨간색으로 들어가는데 전기차이기 때문에 노란색으로 S 마크가 들어간 모습이에요. 그리고 항상 강조하는 저희 라이트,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세 가지의 시그니처 라이트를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동그란 디자인이 아니고 조금 더 각이 져 있는 3도어랑 컨트리맨의 중간 모습이라고도 하실 수가 있어요. 약간 둥글지만 또 한편으로는 각이 져 있는 모습. 저는 이번 거 굉장히 또 마음에 드는 디자인인 것 같아요. 그리고 밑에 부분 보시면은 항상 이 자리에 또 배기구가 있었죠. 근데 전기차답게 또 배기구도 없앤 모습이에요. 그리고 vibrant silver로 조금 더 세련되어 있는 디자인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뒷모습을 보시면은 컨트리맨은 완전 일자로 좀 이렇게 평평한 디자인이에요. 완전 조금 더 커 보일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 들어가 있는데, 이번 에이스맨 같은 경우에는 살짝 볼륨감이 들어있어서 좀 더 입체적인 모습입니다. 또 인기가 굉장히 많을 디자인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트렁크도 한번 보실게요. 이번에 트렁크 같은 경우에도 전동은 아니지만 약간 반전동이라고 생각하셔도 될 만큼 굉장히 좀 스무스하게 열리고 닫히는 느낌이에요. 제가 살짝만 이렇게 반만 올려도 자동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트렁크를 한번 보시면은 트렁크 공간이 생각보다 굉장히 여유가 있게 나왔어요. 여기 밑에 히든 공간도 보시면은
여기는 지금 뭐 수리 키트랑 이런 게 좀 들어가 있지만 소화기랑 요 밑에 공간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또 폴딩도 하셔서 뭐 캠핑이나 이런 좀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셔도 될 만큼 굉장히 수납 공간도 여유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내부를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내부를 보시면은 또 이번에 에이스맨의 좀 특징적인 것들이 있어요. 여기 도어, 여기 손잡이 부분이 좀 굉장히 특이하게 돼 있어요. <laughs> 저희도 이거 처음 보고는 좀 이게 뭘까 했는데 이게 또 미니만의 또 엄청 개성이 돋보이는 그런 디자인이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vibrant silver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좀 고급스러움을 많이 강조를 했네요. 그리고 또 친환경 소재의 또 패브릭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즘에는 BMW랑 저희가 같은 그룹사다 보니까 BMW 신형 같은 경우에도 요즘에 패브릭 소재가 많이 사용이 되더라고요. 이런 부분도 차 안에 있을 때 굉장히 또 안락함을 느낄 수 있는 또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실내 공간으로 들어왔는데요. 실내 공간에서 제일 먼저 보이는 모습은 이제 스티어링 휠입니다. 이 느낌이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원래 3도어랑 5도어 그리고 컨트리맨까지 내연기관 같은 경우에 디자인은 똑같은데
지금 전기차에 들어와 있는 이 스티어링 휠보다 조금 더 두꺼워요. 그게 살짝 불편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번 전기차에는
좀 더 얇은 디자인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운전하기 좀 더 편리하다. 네. 마찬가지로 계기판이 사라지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랑 이제 9.4인치 디스플레이어로 이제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에 이 미니에만 특별하게 또 들어가 있는 기능이 있는데요. 기존 BMW에도 그리고 미니 신형에도 마찬가지로 5세대 이제 회생 제동 기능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 에이스맨에는 5.5세대 이제 BMW 그룹 안에서도 이 에이스맨의 이제 최고 등급의 회생 제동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바로 이제 적응식 회생 제동인데요. 보통적으로는 낮음, 중간, 높음 이 세 가지를 설정을 하실 수 있는 게 일반적인데, 적응식은 어떤 거냐? 이제
차량을 운행하시면서 차가 앞에 멀리 있다 하면은 회생 제동이 어떻게 보면 약하게 걸립니다. 그리고 차가 앞에 가깝다면은 조금 더 강하게 걸리고요. 어떻게 보면 약간 인공지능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전기차 이용하실 때 굉장히 많은 분들이 불편해 하시는 게 이 꿀렁거림을 굉장히 많이 단점으로 꼽는데, 이런 적응식을 이용하신다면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개선이 되지 않았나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은 기능들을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 보시면 안드로이드 오토부터 애플 카플레이어까지 모두 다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만큼 좀 더 다양한 connected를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생겼네요. 수입차 같은 경우에는 애플 카플레이어만 지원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또 장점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내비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티맵이 들어가 있고 실시간 교통 반영까지 됩니다.
그래서 아, 이 구간에서 차가 막히는구나, 저 구간에서 차가 막히는구나, 이런 것까지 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조그마한 화면이 나오는데, 이 화면 같은 경우는 이제 증강현실 화면이에요.
이번에 좀 새롭게 도입된 기술인데 요즘 워낙 또 AI 시대고 또 전동화 시대다 보니까 이런 증강현실이 들어감으로 해서 내가 길을 못 찾을 때 조금 더 찾기 편하도록 이렇게 또 설계가 들어가 있는 부분은 굉장히 또 칭찬을 해줄 만한 기능인 것 같아요.
또 이런 기능은 내가 불편하다 하면은 설정에 들어가셔서 이렇게 또 증강현실 화면을 끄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이 디자인 자체가 또 1세대 제일 미니가 처음 만들어졌을 때 디자인을 그대로 본따서 만든 디자인입니다. 그래서 가운데에 원래 키 꼽는 곳이었는데 여기 이제 시동을 켜고 끌 수 있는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기어 조작부터 해서 익스피리언스 모드, 까지 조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밑에 같은 경우에는 또 3도어, 5도어 그리고 컨트리맨과는 조금 다른 디자인으로 무선 충전 기능이 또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굉장히 또 공간이 넓게 설계되어 있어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또 C타입의 포트가 두 개가 들어가 있고요. 옆에 보시면은 컵홀더까지 생겨져 있고요. 그리고 옆에는 또 미니스럽게 또 미니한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어요. 또 간단한 짐을 보관하기에는 또 좋은 공간인 것 같습니다.
시트도 보시면은 이제 베이지 시트인데, 베이지 시트에 이 마감을 이렇게 파란색으로 또 이렇게 포인트를 줘서 밋밋하지 않도록 이렇게 좀 디자인을 한 것 같습니다. 시트도 이제 스포츠 시트가 들어가 있어서 고속 주행 시 몸을 딱 단단하게 잡아주는, 그래서 굉장히 안전하게 주행을 할 수 있도록 또 스포츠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뒷좌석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뒷좌석에 와봤는데요. 뒷좌석에 공간이 굉장히 여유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허벅지를 여기 종아리를 딱 붙였을 때 손가락 두 개, 두 개 반 정도 공간이 남네요. 이 정도면은 뭐 작은 차치고는 굉장히 여유가 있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여기 앞에도 이렇게 주머니가 있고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이렇게 또 터치식으로 라이트가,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은 컵홀더는 하나가 들어가 있어요.
미니가 원래 막 그렇게 뭐 패밀리카라고도 할 수 있지만 또 내가 즐겁게 즐기는 차다 보니까 뒷좌석을 생각보다 많이 사용은 안 하더라고요. 4인이 타는 경우는 잘 없더라고요.
그런 걸 생각을 해서 그런지 이렇게 또 하나만 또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C타입은 두 개가 들어가 있네요. 왜 그랬을까요? <laughs> 네, 그럼 오늘 이제 에이스맨에 대해서 제가 오늘 소개를 시켜드렸는데요. 오늘은 제가 중요한 포인트들만, 그리고 많이 좀 변한 것들에 대해서만 좀 설명을 드렸는데요. 뭐 더 자세하고 궁금한 사항은 이제 최현창 매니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제가 더 자세하고 친절하게 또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또 이번에 금융적으로도 보통 신차가 나오면은 할인이라든지 프로모션 같은 게 잘 없습니다. 근데 이번 에이스맨에 특별하게 또 0%대 무이자까지 가능한 그런 아주 좋은 프로모션까지 있다 보니까 에이스맨 생각하시는 분들 이번 기회에 꼭 한번 잘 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궁금한 사항에 대해서는 저에게 꼭 연락 주시면은 제가 아주 친절하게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제 에이스맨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동성모터스 미소남 최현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수리비가 될 수 있도록. 아, 이게 아닌데. <laughs> 아, 아닌데. 잠시만요. 다시.